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두 살 김민규입니다. 어, 저는 스타트업에서 일하는데 회사 일 특성상 이제 수입이 일정치 않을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유 자금을 어떻게 굴릴지 늘 고민이었거든요. 근데 그러던 중에 친구가 비트아시아 얘기를 해줬어요. 코인이라고 해서 겁이 좀 났었는데 뭐 설명 들어보니까 제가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국가 거래소별 어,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매일 수익을 내는 구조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반신반의 했었는데 실제로 한 달 정도 해봤는데 매일 수익이 반영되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. 어, 웹에서 오늘 수익을 확인하는 게 하루에 제 루틴이 됐네요. 시세 급등락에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 혹시 저처럼 변동성에 스트레스 받기 싫은 분들, 어, 그리고 바쁜 직장인이라면 한번 해볼만 합니다.